예, 대황올 환경. 예, 반갑습니다. <laughs> 1교시 공부 잘했어요?
예.
아, 5회 1, 2 있잖아요. 공부 잘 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 우리 큰 스님들도 이제 법상에서 평소에 나무아미타불 열심히 해라. 그건 좋습니다. 좋은데 죽을 때도 나무아미타불 10번 해야 극락 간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염불 하시면서도 많이 걱정을 했는데 오늘 요번에 5회 1, 2 있잖아요. 좀 듣고 나니 좀 시원합니까?
네.
예, 그래도 우리는 염불 좀 열심히 하시다. 예, 우리는 정토종의 특색이 있잖아요.
네.
그제? 본원 칭명 범부입보 평생업성 현생불태. 본원에 입각해가지고, 본원이 뭐냐면 18원 염불왕생원에 입각해가지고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번에 망상이 있던가 없던가 간에 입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우리 범부 안 나. 생사제약 범부입니다. 우리 나 괜찮은 사람이 아니고 우리 범부들은 전부 다 보토에 들어간다. 극락에 왕생하리니 평생업성 현생불태. 평생의 업이 뭐냐면 극락왕생이 여기서 벌써 결정이 됐어. <laughs> 나 염불을 할 때마다 염불 일성에 했잖아요. 그래서 현생불태 현생에 절대 안 물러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거보다 더 희망을 주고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팔만대장경이 아무 다 뜯어봐도 이런 말 없습니다. 그죠? 자, 우리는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자, 두 번째 있잖아요. <laughs> 자, 염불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 수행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고, 그 다음에 실천행은 있잖아요. 화엄경 보현행원품 있잖아요. 보현보살 10종 되어 실천하는 겁니다. 무비스님의 화엄경 보현행원품 해설 이와 같이 살았으면 요 공부 혹시 요 책 가지고 계시면 저희들하고 같이 공부해도 됩니다. 저희들은 지금 만나 거의 다 됐습니다. <laughs> 자, 오늘 공부할 페이지가 176페이지. 야, 참네. 예, 22 마지막 게송입니다. 22 바다 지니기를 노래하다. 바다 지니기를 수지하고, 뭐 바다 지니기 수지 아닙니까? 수지하기를 노래하다. 이렇게 돼 있다, 그제? 요거 공부하기 전에 바로 있잖아요, 그제? 두 페이지 넘기면은 <clears throat> 자, 두 페이지. 173페이지입니다. 173페이지. 야, 그 책, 예, 우리 선배님 책 찾아주세요. 예, 173페이지. 자, 21 수행의 여러 가지 이익. 야, 수행 있잖아요. 우리가 보현행원품을 갖다가 수행하면 어떤 이익이 있는가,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기는가 한번 봅시다. 자, 적상원리 악지식. 곧적자입니까? 항상 곧바로 항상 원리 멀원자 이별을 잊자. 악지식. 나쁜 악지식을 갖다가 멀리 여인다. <laughs> 악지식이 뭐냐면 나쁜 친구 있잖아. 나쁜 사람만 만난다 이 말입니다. 나쁜 사람이 뭡니까? 이렇게 나무아미타불 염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있잖아. 뭐, 아이, 그거 때려쳐라. <laughs> 우리 놀러 한잔 먹으러 가자. 오늘 만나 뭐 초봉인데 오늘 막. <laughs> 그런 게 악지식이야, 악지식. 예. 곧바로 항상 나 악지식을 멀리 여의고, 영리 일체 제악도다. 이제 일체의 모든 악도. 악도가 뭐냐면 지옥, 아귀, 축생을 삼악도라 하잖아요. 이제.
일체의 모든 사막도를 다 영원히 여인다. 두 분 다시 사막도 갈 일은 없다 이 말아. <laughs> 보현행원 실천하고 그냥 보현보살 그 원대로 있잖아요. 우리가 살면 그렇답니다. 속견열의 무량공이다. 속, 빠를 속자입니까? 볼견자 친견한단 말이에요. 열애 무량광 열애를 갖다 친견한다. 속히 아미타 부처님 친견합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아미타 부처님 친견 못했다 하면 내가 뭐 지금 보현행원 실천을 잘 못했다는가 뭐 문제가 있다. 아, 아직까지 제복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속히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게 된다. 이래 일어났다. 야, 구차 보현 최성원이 되겠지. 저 보현보살의 최고로 수상한 운을 갖다가 갖추게 되고, 갖추게 되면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뭐 보현행원을 실천하고 이렇게 하면 뭐 되냐 하면은 차인 선덕 성수명이 되겠죠. 이 사람은 착할 선자고 잘 선자입니다. 잘. 예, 수승한 수명을 갖다가 잘 얻게 되고 오래 산다 이 말입니다. 보현보살 십종대원 실천하고 이렇게 하면 그 사람 수명이 안 나오고 오래 산다 이 말입니다. 수명 오래 살려고 하면 일단 보살행위 실천해. 옛날에 내가 참 옛날에 그 매주 토요일 날 무료급식 하는 그 단체 뭐 회장을 내가 거의 한 10년 이상 했어요. 한데 어떤 보살이 또 한 사람 와가지고 그때 이제 우리 저리 그 원탁 있잖아요. 공양간이 그 아유 막 걱정을 한대요. 저 차 한잔 하면서 이제 걱정을 하는 거야. 아유 뭐 그 사람이 내가 어디 뭐 점쟁이한테 물어보니까 뭐 점쟁이가 가는데 뭐 당신은 나 뭐 단명한다 하는 그런 소리 들었다 하는 거야. 오래 못 산다는 식으로 얘기 들었어. 그거 하는 거야. 그런 얘기 했어. 오래 살려고 하면 남을 위해서 보살행하면 오래 산다. 에? 아까 뭡니까? 아까 보살의, 염불의 15가지 얘기했잖아요. 능덕 수강했잖아요. 능이 수명과 장수를 갖다 얻는다. 능이 오래 산, 여도 모르겠습니까? 남한테 염불만 해도 오래 살고, 아까 뭐 15년, 10년 내지 15년은 다른 사람보다도 남한테 염불하는 사람은 오래 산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거기다가 여기는 뭐라 했습니까? 보현행을 실천하면은 여기 답이 되어 있네. 차인 선덕한다 성수명이다. 이 사람은 보현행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면 수승한 수명을 갖다 얻게 된다. 오래 산다 이 말입니다. 부처님 경전이 나와 있어요. 이런 거는 철저하게 믿어야 돼요. 아니, 책에는 그래 돼 있지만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포장하면 안 돼. <laughs> 그 점쟁이 말은 잘 듣고 있잖아요.
아이,
화엄경이 있잖아요. 최고의 경전 화엄경 말씀 안 들으면 바보 천치지. 안 그렇습니까? 이제?
몰랐어요.
<laughs> 자, 차인 설레 인중생이 되겠죠. 이 사람이 사람들 가운데 태어나면 잘 오게 된다. 그래서 사람으로 인간으로 태어나도 있잖아요. 좋은 집에 태어난다 이 말입니다. 야, 참. 뭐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 자, <clears throat> 자.
자, 자인 불구 당성치자다. 이 사람은 아니불자 멀구자. 이 사람은 머지 않아서 마땅당자, 마땅히 성취하게 된다. 뭘? 옆이 보현보살행이다. 저 보현보살과 같은 여자, 같은 행을 갖다가 성취하게 된다. 보현보살 닮아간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자꾸 하나 이렇게 보현행을 실천하고 하면 자꾸 하면 계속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섭이 그 자꾸 배일 거 아닙니까? 그지? 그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왕석유무 지혜력. 왕석은 과거입니다. 과거에 말미암으면 유자입니까? 과거에 지혜의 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무지해가지고 <laughs> 지혜가 없어가지고 나쁜 짓을 많이 저지르잖아요. 그죠? 지혜롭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과거에 이제 지혜의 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소조 극악한 나 오무간이다. 그죠? 바소자 지열자 지엄바 극악한 극도로 악한 오무간은 오역죄입니다. 오역죄. 오역죄를 범하더라도 <laughs> 오역죄 있잖아요. 살다 보면 오역죄 뭐 물론 안 범해야 되겠지만 또 살다 보면 또 그렇게 했잖아. 아버지 죽어 살부 살모 살아라한 출불신열 파화 했잖아요. 그죠? 아버지 죽이고 어머니 죽이고 깨달은 성자 죽이고 있잖아. 부처님 몸에 피내고 그 다음에 있잖아. 이런 수승한 공부 모임이라든가 수상한 단체 있잖아. 이간질 해가지고 깨는 그런 중생들 있잖아요. 그 나쁜 중생들 들일지라도 송차 보현한 대원왕입니다. 저 보현보살 대원왕을 갖다가 외우면, 보현보살 10종 대원을 다 외우면 왜 된다 하면 <laughs> 일념 속질 개소멸. 일념 한순간에 속히 빠를 속자, 빠를 질자입니다. 한순간에 빨리 모든 그 죄업을 갖다가 다 소멸하게 된다. <laughs> 자, 참, 보현보살 10종 대원 하나 외워버리면 그렇다 한다. 뭐, 요 책이 돼 있잖아, 뭐. 오역죄도 <laughs> 다 녹아내린다. 이렇게 해놨다, 그지? 족성 종류 급 용체, 용색이다, 그지? 좋은, 날적마다 그 좋은 집안, 족성은 좋은 집안에 좋은 종류와 그런 게 좋은 한나 집안에 날적마다 좋은 가문에 용색은 잘생긴 얼굴입니다. 얼짱 있잖아요. 얼짱으로 태어난다든가 상호도 있잖아. 원만하고 부처님 상호처럼 하면 30 이상 80종호처럼 좋은 얼굴도 그 다음에 지혜도 있잖아요. 머리도 좋은 머리를 <laughs> 가지고 그 다음에 한 원만이다. 지혜도 모두 다 원만해. 얼굴도 원만하고 있잖아. 용모도 원만하고 막 좋은 집안 전부 다 이제 원만하게 태어난다 이 말이야. <laughs> 이 사람은 뭐. <laughs> 제마 외도 불능최다, 그제? 모두 제자, 모든 마군이라든가 외도들이 그 사람을 꺾을 수가 없어. 능이 안 나. 불능최다, 최절 인하상 할 때 있잖아. 꺾을 최자입니다. 이 사람을 갖다가 밖에 그 마군이라든가 있잖아요. 나쁜 그런 무리들이 이 사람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이 사람은 보현보살 십종대에 실천하면 항상 있잖아요. 불보살들이 그 사람을 딱 보호하기 때문에 그 사람 마음대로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감히 삼계 안나 속응공이 되자. 능이 감자입니다. 예. 능이 삼계에 있는 중생들로부터 바소자, 마땅 응자, 공양 공자입니다. 능이 삼계에 있는 모든 중생들로부터 마땅히 공양하는 바가 된다. <laughs> 삼계에 있는 중생들이 그 사람은 공양을, 그 사람한테 공양 올린다, 이면 대접받는다, 이 말입니다. 이 사람은. 야, 보현보살 십종대면 막 실천하고 막 열심히 살면 그래 된답니다. 막 지금 이렇게 뭐 누가 뭐 진짜 10원 커피도 안 사준다 하면 내가 지금 <laughs> 진짜 지금 잘못되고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거 해놨죠, 이렇게. 예. 속에 보리 대수왕이다. 속히 빠를 속자입니까? 나아갈 예자입니다. 보리 대수왕. 깨달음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의 대수왕, 큰 나무, 왕, 나무 중에서 가장 큰 나무를 대수왕이라고 합니다. 이거 화엄경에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속히 깨달음의 보리수. 그게 보리수 아닙니까? 그죠? 보리수야. 보리수에 나아가서, <laughs> 속히 보리수에 나아가서 자의 항복 제마중이다. 그죠? 거기 보리수 밑에 앉아가지고 길상쪽 깔고 이제 앉아가지고 앉고 나서는 좌인은 이미 있지 아닙니까? 그죠? 그 앉고 나서는 항복받는다. 모든 마군 중을 다. 모든 마군이 안 그 물이 들어갔다. 마왕 파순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다 제압을 하잖아. 부처님 만나 성도하기 전에, 그지? 그래서 성정등각 전법륜, 정등각 바르고 평등하고 바른 깨달음을 얻고 나서는 전법륜, 구를 전자거든요. 법륜을 굴리고. 초년 법륜을 굴리겠지, 그지? 부처님 법을 갖다가 펴고 보리 일체제함식이다. 넓을 보자거든. 널리 이익되게 한다. 일체제함식. 모든 함식, 모든 중생들 함식은, 예, 항상 말씀드린, 우리 <laughs> 그 보면은, 108대 참회문에 나오잖아요. 대자 대비 민중생 대의대사 제함식. 우리 <laughs> 옛날에 뭐 많이 했잖아요. 그죠? 제함식 나오는 요게 제함식, 요 함식입니다. 요게. 그 널리 하는 모든 중생들을 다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야, 참 부처 되고 나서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지. 그 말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있잖아요. 176페이지. 자, 176페이지 넘어와서, 야, 자, 보현보살 10종 대원을 갖다 받아 지니기를 노래하다. <laughs> 받아 지닌다는 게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실천하기를 갖다 노래한다 이 말입니다. 약이 넣자 보현원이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보현보살 10종 대원에 있어 대원을 가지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보현보살 10종 대원을 독송수지급 연설이 되자. 독은, 이게 독송은 한 글자가 아닙니다. 독은 읽는 거고 송은 외우는 겁니다. 읽고 외우고 수지하고 급은 영어로 엔다고 하죠. 그리고 남을 위해서 해설한다 하면 연설해 준다 하면은 연설한다 하면 과보유불 능정지다 그지. 그 과보는 그 있잖아. <laughs> 그 과보는 오로지 유자, 오로지 유자 부처불자. 그 과보는 오로지 부처님만 능히 깨달아 알 뿐이니. 부처님만 그 과보 있잖아요. 그 사람만 공덕이 얼마나 큰가 부처님밖에 모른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위에서부터 한번 보십니다. <clears throat> 약이 너차 보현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보현보살 10종 대원을 가지고 독송수지급 연설, 읽고 외우고 수지하고 남을 위해서 연설한다 하면 그 과보는 오로지 부처님만 능히 안나 깨달아 알 뿐이니 결정획성 보리도를 결정코 수승한 보리도를 갖다가 얻게 될 것이다. 부처가 된다 이 말입니다. 보리도 보리도가 뭐 다른 게 아니고 부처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야 참네. 자, 약인 송차 보현원입니다. 만약에 또 어떤 사람이 이 보현보살 10종 대원을 갖다가 외우면은 <laughs> 보현보살 10종 대원 외운다 하면 어디 되는가 하면 아설소분 지선근이다. 내가 그 선근, 그 공덕을 갖다가 소분 조금만 이제 설하면은 그 공덕이 너무너무 큰데 그 공덕, 그 큰 공덕 중에서 조금만 내 설하는데 일념일체나 실개원이다. 일념에 한순간에 일체를 갖다 모두 다 원만하게 해서 성취 중생 청정원이다. 중생의 청정원을 다 성취하리라. 내가 막 그 공덕이 너무너무 크지만 내 조그만 부분만 <laughs> 내가 이야기하는데 그 말입니다. 자, 그 마지막 게송입니다. 야, 우리 80권 화엄경의 결론이 있잖아요. 뭐냐 하면 우리 그때 처음에 우리 큰 스님 있잖아요. 무비 큰 스님 만나 해설 그때 봤잖아요. 자, 화엄경 보현행원품 80권 화엄경의 결론이고 불교의 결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많이 그건 기억나지? 불교의 결론, 그러면 80권 화엄경의 결론이야. 보현행원품인데 보현행원품의 제일 마지막 게송이 뭐냐? 한번 봅시다. 뭐 우리한테 뭘 지금 요구하는가 한번 봅시다.
아차 보현 수승행. 내가 이 보현보살의 수승한 행의 무변성복계향, 수승한 행의 무변 없을 무자 가변자 가없이 수승한 복을 다 모두 회향해가지고 내가 지은 모든 보현보살 십종대원 지은 그 복을 다 회향해가지고 보현 침닉제중생 넓을 보자 아닙니까? 널리 원하옵나니 침닉은 뭐냐면 이 사바세계에서 신음하는 저 모든 중생들 널리 원하옵나니 저 사바세계에서 고통받고 있는 저 중생들 소강무량 광불찰 속히 있잖아요. 이제 무량 광불찰이 뭐냐면 극락입니다. 극락에 왕생하기를 원한다. 이야, 보현보살님이 있잖아요. 제일 마지막에 뭐라 하면 저 사바세계에서 신음하는 모든 중생들 좀 속히 극락 왕생했으면 좋겠다. 우리 지금 그 극락 가기를 바라고 있어야. 화엄경의 결론이 뭐냐 하면 극락, 너 전부 다 극락 갔으면 좀 좋겠다. 아이고 참네. 그 말입니다. 그 말. 아이고 오늘따라 그 보면 윤복순 복자. <laughs> 참네. 이름 바꿔야 돼. 이거 한 번 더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새겨봅시다. 야. 약이 넣자 보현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보현보살 원을 갖다가 독송수지 급연설 독 읽고 외우고 수지 받아 지니고 연설한다 하면 과보 유불났나 능정지다. 그죠? 그 과보는 오로지 부처님만 능히 안나 깨달아 알 뿐이니 다른 그 과보가 나 우리는 잘 몰라. 부처님 밖에 모른다면 결정획성한 보리도다. 결정코 있잖아. 수승한 보리도 깨달음을 갖다 얻게 될 것이다. 그 공덕이 그만큼 크다 이 말입니다. 약인 송차 보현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보현보살 십종 대원을 갖다가 외운다 하면 <laughs> 외우면은 아설 소분 지성근이다. 내가 그 성근의 조그만 부분만 소분 조그만 부분만 내가 설하는데 일념 일체 실계원이다. 일념에 한순간에 일체의 모든 것이 원만하게 돼가지고 성취 중생 청정, 중생들의 청정원을 갖다가 성취하게 되리라. 이래야 되지. 아차 보현수선행 우변 성복계양. 내가 이 보현보살의 수승한 행의 무변 성복계양. 가없고 수승한 복을 모두 다 회향해서 내가 지은 모든 그 공덕을 다 회향해가지고 보원 침닉 제중생 널리 저 사바식에서 신음하는 모든 중생들이 소강무량 광불찰 속히 무량 광불찰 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갖다가 원합니다. 저 극락왕생 원한다. 화엄경의 결론이 전부 다 우리 중생들이 극락 갔으면 좋겠다 이 말이다.
자, 한번 보십시다. 그거 해설. 해설. 경전을 공부하고 나서 그 내용과 가르침에 감동하고 여러 사람에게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뜻에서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우리가 법사를 한다. 우리 <laughs> 법화경에도 법사 공덕품이 있어요. 예, 법사 공덕품인데 우리 오정법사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법사에는 5가지 법사가 있다고 법화경에서는 <laughs> 법사 공덕품에서 이제 설하고 있습니다. 첫째, 종이와 먹으로 된 경전을 지니고 다니는 사람이다. 그냥 수지하는 거 있잖아. 가지고만 있어도, 가지고 있으면 결국 읽잖아. 그리고 우리 보살님들 그 우리 가방에 있잖아요. 항상 경전을 갖다 항상 지니고 다녀야 돼요. 옛날에 제가 참 한 10년 넘었다. 저쪽에 그 우리 그 어디입니까? 저 문경에 가지고 영주가 그 가면 부석 저 축서사가 있잖아. 축서사.
축소사
예, 그게 문경입니까? 문경. 봉화 축서사면. 축서사 봉화가. 그리고 어디든 간에 거기 있잖아요.
보지만
축서사에 무역 큰 스님이 성가대학교 졸업할 때 그 이제 학인들 이제 앉혀놓고 졸업 축사를 하시더라고. 그때 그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 그 무역 큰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스님 상대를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중들은, 우리 이제 스님들은 항상 머리맡에 경전을 손에서, 그러니까 손에서 경전을 놓치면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참선 그 선지식이
천천히 하시는
부처님, 그 스님들이 경전이 손에서 놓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 얘기는 뭐냐? 머리맡에 항상 경전을 두고 있잖아. 항상 경전하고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항상 불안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불자들 마찬가지예요. 우리 불자만큼 공부 안 하는 집단이 없다고 항상 우리 큰 스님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 그래서 우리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런 게. 그럴 거면 수지해야 된단 말입니다. 항상 그 보살님들 역시도 그 가방 안에 있잖아요. 항상 있잖아요. 불설 아미타경이라든가 화엄경 보현행원품 딱 들고 다니다가 지하철 타고 갈 때 있잖아. 멍하게 가지 말고 휴대폰 보지 말고 책 한 읽어봐서 막 얼마나 또 보이는 거예요. 그때는 광명이 나오지 싶던데 볼 때는. <laughs> 자, 첫째, 종이와 먹으로 된 경전을 지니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지닌다는 뜻은 마음속으로 깊이 감동하여 그 사상이 배어있는 사람들을 갖다가 지니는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가장 손쉬운 수지는, 물론 뭐 거기 내용을 다 알고 그렇게 그것도 수지지만도 가장 손쉬운 수지는 지니는 일은 안다. 경전책을 갖다 지니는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들고만 다녀도, 들고 다니다 보면 언젠간 한 번은 보겠나. 그냥 그 말 아닙니까? 그지? 자, 둘째는 경전을 읽는 일이다. 경전 읽는 일이 그거 중요해요. 그렇지. 그 독, 거기 독입니다. 독.
예. 셋째, 예, 다음 페이지입니다. 셋째, 경전을 외우는 일이다. 여기 송입니다. 아까 수지, 읽는 건 독이고, 그 다음에 있잖아. 외우는 거는 송입니다. 그지? 자, 네 번째, 경전을 쓰거나 출판하는 일이다. 요건 이제 서사다. 그지? <laughs> 예, 제 출판은, 그 선생님께서 또 출판까지 예, 해놨습니다. 사경을 하거나 있잖아요. 서사, 사경이다. 그지? 자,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해설. 해설 중요합니다. 예, 내가 알고 있는 건 내 혼자 가지고 있으면 도둑이지 뭐. 안 그렇습니까? 그지? 자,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하더라도 이미 부처님의 말씀인 경전을 전하는 법사라고 합니다. 오정법사 중에서 한 가지라도 좀 실천하다 이 말입니다. 그지? 큰 스님께서는 이 얼마나 쉬운 일인가. 법사는 부처님께서 하시는 일을 대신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또 하나 부처님의 심부름을 하는 부처님 심부름꾼. 우리 그 법화경 제시품 법사품에 나와요. 여래의 심부름꾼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우리는 전부 여래의 심부름꾼이 돼야 돼. 부처님 일을 갖다 거두는 사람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부처님 경전 이렇게 보고 나면 좋은 거 있으면 자기 혼자 가지고 있다. 말도 안 되지. 알고 있으면 아는 만큼 이제 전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부처님 일 그대로야지. 그렇잖아요. 백지장도 만들면 낫다고 부처님 일 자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대로 가지고 저 사람도 있잖아요. 왜 가지고 뭐 나무아미타불 염불해서 극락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지? 자, 참으로 큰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가장 값진 삶이 뭐냐 하면 보살행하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오정법사. 아시겠지? 그 선생님 가장 값진 삶이 뭐냐? 우리는 부처님 심부름꾼이 돼가지고 부처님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자, 보현행원품을 끝내면서 모든 사람들이 보현행자가 되어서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실천하기를 권하는 게송이다. 야, 참 진짜 오늘 너무너무 좋은 공부했다 진짜. 아이고, 가장 값진 삶이 뭐냐 하면 오정법사가 돼가지고 부처님 일 거두는 사람, 부처님 심부름꾼이 돼야 된다고 그렇게 결론을 좀 지어놨잖아. 야, 우리 모든 중생들이 나 전부 다 극락왕생했으면 극락왕생 할 수 있도록 우리는 부처님 일을 그대로 됩니다. 그지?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너무 좋은 공부했습니다. 예, 예, 예. 대망원 환경, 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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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